안녕하세요. 현장부터 세부사항까지 모든 것을 속속들이 검토하여 진짜 부동산 정보를 소개해드리는 부동산 엑스파일입니다. 오늘은 부산 남구 대연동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소개할 물건은 창고시설을 품은 대형 상가 건물입니다. 이름을 들으면 다들 아실 만한 대형 커피 브랜드가 사용하던 건물이고요. 도로를 품은 압도적 규모의 존재감으로 브랜드 가치도 높일 수 있는 최적의 입지입니다. 유엔로 대로변은 대연사거리 광안대교, 부산항대교와 인접한 남구의 핵심 도로 중 하나로 수영, 센텀, 송도 등을 연결하는 중간 허브 역할을 합니다. 관공서와 병원, 학교가 밀집하여 있으며 외국인 수요가 높은 지역이기도 합니다. 이 건물은 유동인구가 풍부한 대로변에 자리한 넓은 전면의 건물로 탁월한 가시성과 접근성을 자랑합니다. 건물 전면이 시원하게 트여 있어 매장, 브랜드, 간판 노출 효과가 뛰어나 자연스럽게 홍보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는 입지입니다. 글로벌한 대형 카페나 대형 음식점, 메디컬 센터, 헬스케어 복합시설, 교육 및 문화시설, 브랜드 쇼룸 등의 용도로 차별화된 업종의 상권을 선점하실 수 있는 기회입니다. 넓은 연면적과 여러 층 구조로 임대를 맞춰 수익을 내기도 좋은 구조이며 직접 사용하시기에도 활용도가 높은 건물입니다. 건물 내 마당에 자체 주차장이 확보되어 있어 차량 진입도 용이합니다. 자, 이제 들어가 보겠습니다. 대로변에서 이어지는 이 입구는 높이 4m, 너비 5m로 차량 진출입이 용이합니다. 들어오면 넓은 마당에 주차도 14대 가능합니다. 이 건물이 A동으로 지하 1층부터 지상 3층으로 되어 있고 B동은 지상 5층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제 내부로 들어가 보실까요?
오늘 보신 대연동 대형 상가 건물 어떠셨나요? 일반 주거지역 총 대지면적 407평, 건물 A동 근린생활시설 및 업무시설 482평과 건물 B동 업무시설 및 창고시설 361평을 합쳐 건물 전체 연면적 842평으로 이 건물의 매매가는 130억입니다. 저희 부동산 엑스파일은 소유주와 직접 소통하며 연결된 물건만 소개해드리며 이 영상 보시고 연락 주실 때 설명란에 적혀있는 물건번호 말씀 주시면 일반 공개가 어려운 보다 유연한 가격 조건 및 특별한 혜택이 제공됩니다. 좋은 선택은 보이지 않는 것까지 살펴야 완성됩니다. 저희는 언제나 현장 중심의 진짜 정보만 전해드립니다. 부동산 엑스파일과 함께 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번에 더 좋은 물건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